지오 블랙하트 최예슬, 동거 선언 서로의 부모님께 허락받은 일. 그룹 엠블랙 출신 지오와 배우 최예슬이 동거를 선언했다. 십칠 일 지오와 최예슬은 자신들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오예 커플 중대발표라는 제목으로 영상 하나를 게재했다. 공개된 영상 속에는 나란히 앉아있는 지오와 최예슬의 모습이 담겼다. 환하게 웃던 최예슬은 이천십구 년 저희의 버킷리스트 중 하나가 동거였다. 모든 시간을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가장 큰 이유였기 때문이라며 동거를 하게 된 이유를 밝혔다. 지오는 결혼을 생각하고 있는 저희에게 필요한 과정이라고 생각했다며 견해와 가치관에 따라서 저희와 다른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다. 하지만 같이 지내면서 서로를 더 알아가고 존중하고 이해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다고 전했다. 이어 최예슬은 서로의 부모님께 정중하게 말씀을 드렸고 감사하게도 부모님께서 허락해 주셨다며 오늘부터 동거를 시작하게 돼서 여러분께 알려드린다. 앞으로 더 많은 콘텐츠로 소통하고 싶다고 덧붙였다. 마지막으로 두 사람은 동거를 하고 계시는 연인분들이나 부부 관계로 발전한 선배님들의 이야기를 기다리겠다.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인사를 건넸다. 한편 지오와 최예슬은 지난해 일월 공식적으로 연인 사이를 인정하며 공개 열애 중이다.